어, 친한 사이 안 될 수도 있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예요. 정하준. 얘는 배주영이고요. 나 유튜브 찍는 거 아니야.
그럼 뭐 하는 거야?
아, 그냥 나 추억으로 남겨두려고. 음, 마인크래프트 할까? 마인크래프트 go?
응.
오.
나 먼저 할래.
내 서버? 아니면 너 서버?
네 서버.
아, 개인적인 때문에. 여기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요, 그치?
응.
아, 죄송해요. 저 유튜브 몰래 채널 좀 해가지고. 아, 어쨌든 뭐. 음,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꽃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왔단다. 배주영 꽃을 찾으러 왔느냐, 왔느냐. 그렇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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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
날.
양들이 여기 많은데?
응.
매작돼 있지?
양들은 먼저 잡수해야 돼.
어? 응? 야, 일단 이런 거, 야, 돌갑옷은 없냐?
응? 돌갑옷?
응.
돌갑옷 먹으려면은
돌갑옷이 있어? 기본 마인크래프트에? 어, resource pack 안 사고? 진짜 있어?
돌갑옷?
응.
나 일단
Resource pack 안 사고 있어? 아니, 추워 죽겠다. 야, 그냥 집에 들어가면 안 돼?
음.
이렇게 추운 날씨에 춥더라니.
아니야, 장도연 못 온대.
왜? 왜 무던데?
학원 때문에.
야, 이렇게 추운 날씨에 게임을 해. 야, 동상 걸리겠어. 야, 우리 동상 걸리겠어. 야, 지금 입김도 불어. 그냥 나 갈래.
아야.
그러니까 진짜 좀, 아, 좀.
왜?
게임, 다른, 이 게임 하지 말고 다른 게임 하자.
왜?
너무 추워.
춥다고 이 게임이야 돼?
어?
이것 때문에 추운 거야? 아, 나 이거 하고 싶단 말이야.
아이, 뭐, 추워. 아니.
아, 진짜.
아, 그 대신, 마인크래프트 말고, 다른 거 골라 빼. 마인크래프트 빼고.
내가?
응, 마인크래프트 빼고.
이거 돼? 뭐지, 스네이크?
어, 이거 되는 머지 스네이크 아니야. 다른 거야. 근데 거의 비슷한데 봐봐.
응, 응.
공 팅팅 어, 어, 튀는 게임이랑 그 다음 그거는 그 다음 마인크래프트는 안 돼.
예, 티니핑은 뭐야?
어?
티니핑은 뭐야?
삐삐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니, 아무거나.
너 지금 녹음하고 있는 거야?
응, 녹음하고 있는 거 아닌데?
이거 돼?
이거? 돼?
한번 해볼까?
근데 나 이거 한 번 해봤는데 내가 좋아하는 게임이었는데 아, 지금 너무 많이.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똥 찾으러 왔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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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꽃을 차 무슨 똥을 찾으러 왔느냐 왔느냐 돼지형 똥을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나, 나 이거 처음. 라이, 라스트 투.
더럽지?
아니, 아니야.
더럽지? 이거 하면 안 될걸?
왜?
아니, 일단 한번 해봐. 데이트 안 되면 뭐. 야,
데이터 안 된다.
그래? 야, 나 오십 분에 가. 야, 나 다섯 시엔 가야 돼. 어?
나 그러면은,
야, 아니면 공 팅팅 어, 튀기는 게임 해줄 테니까 아니면 엘리베이터 같이 타주던가. 어, 같이 타서 어, 마인크래프트나 자기가 하고 싶은 게임 해주던가. 한 거. 다섯 시에 나 가야 돼. 근데 야, 너 그거 할 거야? 내 집에 갈 때까지 그 어, 게임 같이 할 거야?
아니, 어, 해줘?
응? 응, 이따 다섯 시에.
아니, 괜찮아. 나 그냥 내 집 갈래.
어?
너 파리 게임 알지? 파리 게임, 파리 게임.
어, 나 혼자 가, 그럼?
어?
나 혼자 가야 돼?
가깝잖아. 난 네가 부러운데.
난 무서워서 안, 나는 정말 네가 부러운데 네가 조금 동안 더 어, 안 무섭게 갈 수 있잖아. 나는 나는 일 층의 집이 좋아. 일 층의 집이면 나 바로바로 가지.
아니, 내가 죽어?
아, 야, 내가 해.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왜 자꾸 그래.
아니, 한번 할게.
안녕하세요. 이번엔 저예요. 이번엔 저. 반말하지 마. 그래서 내가 갑자기 죽어가지고 남겨면 어떡해. 알겠지? 그러니까 반말하지 마.
왜?
아이, 그냥.
이거 싫은데?
봐봐. 아무리 어, 어, 데미지가 큰 사람이어도 이렇게 뺏을 수 있어. 어디 이렇게 안 누르면 더 빨라. 이건 그냥 거의 조종기.
나이스, 세 명 죽였고. 조금만 먹고. 왕, 나 왕, 잘못하면 왕도 죽일 수 있어. 아, 야, 왕도 죽일 수 있어, 잘못하면. 근데 왕은 잡기가 쉽지 않아. 부스트, 뚜, 쭈쭈쭈. 아, 이번엔 배주영 차례입니다. 후루, 후루라, 후루라, 후루라.
이번엔 나가.
야, 진짜 너무 춥지 않아? 이제 솔솔 가는 건 어때?
와, 씨.
이제
아니야, 나, 나 조금밖에 못했어. 아, 야.
그래? 야, 하자, 하자. 야, 우리 집에 갈래? 너 파자마, 내 집에, 내 집에 올래?
니네 집?
어. 초대. 엄마가 초대해도 된대.
나?
어. 아니, 엄마가 초대해도 된대. 누구? 내 친구 중에. 너, 내 친구잖아. 그치? 니, 니 얌생이니 왜 이빨을 <laughs> 니 맘대로 안 다물어져? 봐봐, 이렇게. 오케이? 응. 왕, 야, 왕 잡을래?
왕? 나 죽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왕도 크기가 어마어마해서 잘, 어, 못 잡아. 긴, 야, 야, 이거 사이즈 얼마 안 된다. 야,
사이즈 얼마 안 되긴 하네.
야, 원래 왕은 막, 어, 어, 십만 오천 막 이렇게 했거든, 나는. 근데 너가 하니까, 어, 천, 막 이렇게 됐지. 빨리 가야지, 왕한테. 왕이야, 제가?
아,
오! 이거 왕이야! 와!
이 자식이. 와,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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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왕. 이번엔 내 차례. 어? 야, 신기해. 오! 사사사사사사! 아! 아! 사사사사. 여기 사사사사가, 어, 시간이 사사사사야. 야, 근데 그거 알아? 새벽 사십사 분, 어, 네 시 사십사 분에, 어, 어, 사진에다가 별표, 어, 어, 오십 개 쳐놓고, 자기 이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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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이름, 어, 백 번을 부르면, 어, 어, 전화가 온대.
응.
자, 미래 과거에 나한테.
야, 너 거리소 해.
둘 중 하나, 둘 중 하나 죽, 둘 중 하나 죽을 수 있대. 아, 자기 이름. 자기 이름을 백 번. 자기, 어, 사진에다가 백 번. 백 번, 어, 어, 백, 어, 오십 번.
얘 왜 이렇게 느리냐?
어? 그럼 이걸 떼봐. 봐봐, 이걸 떼봐. 그러면 빨라지?
아니야, 왜 자꾸, 왜 자꾸 나만 줘?
음, 이거 쳐보니까 그렇지. 봐봐.
원래 무빙을 치고 찌르는 거야?
봐봐. 어, 무빙. 아니, 무빙은 여기서 중요한 게 타임. 타이밍. 이거 업글 좀 하고. 아이씨. 맡겼네. 야, 이거 부스터 있으면 부스터도 바로바로 먹고. 봐봐! 나 벌써, 나 벌써 육백, 나 벌써 육백구잖아. 봐봐, 나 벌써 세, 어씨, 살려주세요.
야, 이기려면 레, 그 로켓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맞아. 응, 살려줘. 으, 나 벌써 이천이잖아.
어, 다섯?
나 다섯 마리 죽였는데. 얘들아, 나 좀 살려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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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리!
왜 그래?
내 다리. 다섯 시 되면 말해. 다섯 시 되면 나 가. 엘리베이터 같이 타줄 거지? 나 뭐, 어?
아니.
아니라고?
응.
왜? 응.
어, 야, 나, 나 또 좋은.
그러면 게임, 어, 어, 해줄 때까지, 어, 게임, 어, 나 집에 도착할 때까지 공게임이랑, 어, 어, 마인크래프트랑 해줄 건, 어, 그런 것도 다 해줄 건데.
괜찮아.
어, 같이 가. 아, 아!
오케이, 가줄게.
어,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시. 지금 몇 시? 몇 시?
스킨 어떻게 바꾸지?
이거 누르면 돼. 대한민국 너무 비싸. 보여줄까, 대한민국? 잠깐만, 대한민국이 어디지?
나 혼자 할래. 아.
그 대한민국이 어디 있는지.
대한민국 이거야, 다섯 개. 아직 못 샀어.
그래, 제일 비싼 게 얘네들인데?
아니, 제일 비싼 거? 제일 비싼 거? 야, 네 표정 바꿀 거야?
응.
표정 바꿀 거야, 안 바꿀 거야?
바꿀 거야.
바꿀 거야? 네 이거 레인보우 프렌즈 안 해?
램프로 가는 건 눈은 바꿀래.
응? 왜? 이게 나은데?
그래?
이게 나한테 제일 좋은 거야. 춥지 않니? 야, 나 십오, 야, 나, 나 십일 분 있다 가야 돼.
응, 알겠는데.
나 십이 분, 십이 분.
오케이.
어, 십이 분 있다 가야 돼. 두 마리 죽였네, 세 마리. 난 아까 다섯 마리 죽였을 때 이천 원이야. 난 두 마리 더 죽여야지 이천 원이야?
하!
한 마리 죽였고요. 야, 한 마리만 더 죽이면, 어, 어, 나 이천팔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야? 날? 후!
아니야, 낮은 레벨 거야.
아이, 나한테 안 되지, 상대. 아, 우야, 우야.
아이씨, 야, 그만 좀 때려. 너, 아, 왜?
알겠어, 이번엔 나다.
나 이거 계속 가준다, 나, 가, 나 같이 가준다 했잖아.
아, 그러기 이상? 어, 이거 해준다고? 오케이, 그러면 니가. 야, 아까 빨간색, 파란색 있잖아. 야, 대한민국 백두산이 나를 오갈도록. 십팔,
뭐라고?
이십사, 사십사, 사십팔. <laughs> 저기서 숨어있다, 어, 어, 사람 죽이려고?
응.
야, 근데 그거 알아? 저기에 있어도 다 보여. 거기 있어, 거기 안에 사람, 어, 어, 개성용실 <laughs> 있는 이상 다 보여. 이거 뭔지 알아? 뭔지 알아? 풍선이야, 풍선. 풍선, 풍선이야. 캐릭터 이거. 다 풍선이야, 캐릭터가. 다른 사람 캐릭터도 다 풍선이야. 야, 너 사 등. 너 사 등이야.
아, 나, 나 죽였는데.
춥지 않니?
갈 거야? 그러면 난
아니, 다섯 시, 다섯 시에 갈 건데. 아, 엘리베이터도 같이 타줄 거지?
엘리베이터에서 기다릴게. 엘리베이터 타면 니 그때 갈게.
어, 요구르트 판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 왜 요구르트를 팔지?
그치? 장사, 아니면 장사 더 보시나? 아니면 준비물 가져오시나? 아니면 오줌 보나? 아니면 똥 싸나?
너 말이 좀 심하다.
<laughs> 그냥 장난으로 한 번인데? 아니면은 뭐 준비물 갖 아니면 뭐 준비물 갖고 오나 아니면은 뭐 뭐 꺼내나 저게 잘 안 보이게? 아니면 화장실.
아니, 씨, 야, 씨. 야, 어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뭐가 억까지야? 야, 억까는 해피에 나오는 게 어, 죽는데 그건 어? 샀지도 않았는데 죽는 게 어? 어 억까고. 나도 로블록스에서 이건 억까지라고 쳤는데 착각하고.
나 간다, 이러다. 근데 벽에 붙으면 죽어?
응.
아니, 야, 내가 이겼잖아. 솔직히 봤지? 내가 이거, 내가 붙었잖아. 내가 붙었잖아.
아니? 응. 봐봐. 야, 야 봐봐.
어, 야, 돈, 야, 얘 대한민국 살 수 있어.
그래? 어디?
어, 어. 비싸구나.
야, 근데 그거 알아? 봐봐, 뿌리뿌리 같이 만나면은 둘 중, 둘 중 하나는 더 크거나 아니면 운빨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피해야 돼.
억까는 아니야. 운빨이야, 결국. 네가 한 건 운빨이었어. 알겠지? 그러니까 제발 제발 마시 다시 마시 좀 줄여 줄여주세요. 줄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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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 응. 추워 죽겠어. 네 머리 차갑지도 않네? 니 왜 이렇게 따뜻해?
나 따뜻해, 몸이.
내 손은?
차가워. 어, 야, 대한민국, 아니, 대한민국을, 나 멋지?
니 김치도 먹니? 난 안 먹는데. 아, 그래. 니 콩 잘 먹어? 야, 야, 니 큰일 잘 봐?
어떤 걸 봐?
큰일 잘 봐? 큰일 잘 봐? 큰일이 뭔지 알지? 잘, 잘 써?
아니?
아니? 김치를 먹었는데 어, 어, 큰일을 잘 못 보다니.
야, 뭐지? 얘만 노린다?
뭐? 뭐 죽었는데 어떻게 노려? <laughs>
순식간에 일 등 되는데? 아니, 씨, 야, 나 잡았잖아. 솔직히 봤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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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야, 이게 솔직히 내가 했잖아.
어, 근데 욕은 하지 마.
욕 아니야. 아니, 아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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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씨, 씨. 아이, 씨, 이거는 그냥 아니잖아. 아이, 씨.
와, 씨, 야, 졌다.
와, 씨, 또 욕하면 어떡해!
아, 안 했다고, 좀.
아니, 왜, 외래어는 어떡해!
왜 이래?
아, 외래어래. 비속어하면 어떡해!
미소것. 오케이, 나 칠백 노린다.
칠백?
어, 뭐야.
솔직히 이건 억까야? 아까 판은 억까였어?
응.
억까였어, 안 억까였어?
억까였어.
왜 아까 다 억까래? 난, 난 죽어도 억까라는, 억까라고는 안 하는데. 다시 보기. 나는 그래도 죽어도 억까라고는 안 해. 야, 니 죽어도 어, 아무 말 하지마.
응?
내가 소리 낼게.
작은 얘한테 공략해야겠다.
어?
아니, 씨.
아니! 아니! 이거 억까지! 아니! 다시, 어, 한, 어, 한 명. 아니! 이거 진짜 억까지!
그치, 억까지 게임.
어, 이거 하자. 야, 니 죽어도 아니야? 어, 니 진짜.
어이씨, 깜짝아. 아니, 아니, 깜짝 놀라서 나 부스터 쓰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얘가 갑자기 뛰어내렸어.
이건 진짜 억깐가?
응, 너무 억까야.
어머, 억까 다 억까래. 이 게임은 제대로 해. 미쳤니?
뭐.
미쳤니?
아니, 야, 진짜 운빨 맞네.
어,
운빨 맞네.
지금 나 사 분 있다가.
알겠거든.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운빨이야?
야, 야, 아까 칠숙조 보였어?
응, 봤어.
야, 쟤, 쟤.
어, 무비.
니 사, 야, 넌, 야, 야, 니네, 야, 이거, 근데 진짜?
아니, 야, 뒤에. 나 분명 나 한 명.
야, 근데 그거 알아?
뭐?
그, 니가 칠백, 어, 육을, 어, 육인 사람을 죽였잖아.
어.
어, 그, 어, 크기가. 그 다음에, 어, 어, 죽였고, 죽여서, 어, 그, 어, 데미, 그, 어, 어, 그, 먹잇감을 다 먹었는데.
응.
근데 대체 왜, 대체 왜 사백육이 되는 걸까? 그치? 아니, 칠백도 안 됐어.
야, 무빙 치고요. 야, 한 번 더.
어디서 맛있는 토스트 냄새가 나는데? 그렇죠.
아, 이거 크면 클수록 유리하구나.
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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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치!
어, 왜 그래, 일 분.
야, 니 많이, 야, 니 많이 먹 잘합니다. 잘합니다. 난 아니구나. 천, 천백칠십인데.
야, 잠깐만. 야, 너무 세도 너무 세다.
백인데? 백만인데? 그치? 백사십만인데? 아까, 아씨, 이거 광고 못 꺼! 광고 진짜. 광고 진짜. 야.
응, 광고 갑자기 됐는데?
야, 이거 하면
아니, 광고가 갑자기 됐다고.
광고, 광고 같으면 이거라고. 이걸 눌러서, 어?
파리. <laughs>
야, 근데 니 이거 하면 안 돼?
왜?
아, 한 번 해봐, 이거. 이거, 이거.